이번 주제는 멱집합입니다. 파워 세트이라고 해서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앞 시간에 부분집합을 공부했죠. 그죠? 부분집합 안에서 좀 특이한 애입니다. 뭐냐면 멱집합의 정의는 어떤 집합에 대해서 그 부분집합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입니다. 다시 어떤 집합이 있는데 그 집합의 부분집합들 다 구할 수 있죠. 그 부분집합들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표현 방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건 제시법으로. 이거죠. PA는 요 앞에 있는 애가 원소죠. X. 대문자로 적었다라는 건 이게 집합이라는 소리입니다. 집합을 원소로 가지는데 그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자, A라고 하는 애가 이런 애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1, 2 이렇게. 그럼 이거의 부분 집합은 이렇게 되죠. 구성되어 있죠. 공집합도 있고, 자, 공집합도 있고, 그 다음에 1도 있고, 그 다음에 2도 있고, 그 다음에 1, 2도 있겠죠. 이렇게. 근데 이걸 다시 뭘로? 원소로 가지는 집합을 멱집합이라고 한다 이야기입니다. 간단한 개념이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멱집합은 이해되셨죠? 자, 멱집합은 이해됐으니까 여기서 몇 가지 물어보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요 PA라고 하는 애들이 지금 요렇게 돼 있죠. 자, 물어보는 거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원소가 뭐고 집합이 뭔지를 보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만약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자, 공집합은 PA의 원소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맞죠? 그죠? 얘입니다. 얘. 여기 있으니까. 그 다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공집합은 PA에 포함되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 기호는 집합과 집합 사이에 쓰는 기호죠. 그래서 얘는 얘가 아닙니다. 얘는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을 나타내는 공집합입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이거는 A의 원소니 PA의 원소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여기 있죠. 그 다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1, 2 PA에 포함되니 이렇게 포함관계. 그러면은 요 두 개는 얘를 말하는 거죠. 그죠? 요런 집합과 원소 사이의 기호들에 대해서 질문하는 게 한 가지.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개수입니다. 개수. 뭐냐면 자, 요렇게 좀 표를 그려서 자, NA가 있습니다. NA. 그러면은 NPA 이렇게. 그러니까 A의 원소의 개수에서 시작해가지고 멱집합의 원소의 개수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PA의 부분 집합의 개수까지 좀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NA가 0개예요. 0개. 공집합이다 그 말이죠. 공집합. 얘는 공집합. 그러면은 원소의 개수는 뭐냐? 공집합이니까 그거의 부분집합은 공집합입니다. 공집합. 이걸 원소로 가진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공집합일 경우에는 PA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 이 PA의 원소의 개수는 한 개겠죠. 한 개. 한 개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그 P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자, 이거 보세요. 원소 하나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부분 집합은 공집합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는 이렇게, 그죠? 여기 하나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얘입니다. 얘는 뭐라고요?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되는 공집합, 그걸 말하는 겁니다. 이걸 원소로 가진다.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부분 집합은 공집합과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부분 집합의 개수는 두 개가 있는 겁니다. 두 개. 이게 중요하겠죠. 개수 지금 찾는 겁니다. 개수. 자, 그렇다면 만약에 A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라고 한다면 NPA는 두 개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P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자, PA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 그러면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제곱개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원소의 개수가 두 개라고 한다면 PA의 원소, NA의 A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라고 한다면 부분 집합의 개수는 네 개죠. 이 네 개가 PA의 원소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원소의 개수가 한 개면 부분 집합의 개수는 두 개가 되겠죠. 이 두 개가 멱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거에 다시 부분 집합의 개수니까 네 개가 되는 거죠. 얘는 원소의 개수가 두 개니까 부분 집합의 개수는 네 개가 되는데 이 네 개가 멱집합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그러면 그 멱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4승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렇게 따지면 쭉쭉쭉 따져보면은 3개면 해봅시다. 3개면 8개죠. 그럼 이거는 2의 8승계입니다. 원소의 개수가 4개면 16개죠. 부분집합의 개수가. 그게 멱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고, 그렇게 되는 멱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 2의 16승계입니다. 엄청 많아지죠. 그죠? 그래서 4, 16, 얼마죠? 510인가요? 아, 256이죠. 256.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괜찮죠? 이런 식으로 관계가 있다라는 거. 원소의 개수에 따른 분류. 요게 가능해야 됩니다. 자, 이해되시겠죠? 멱집합이 뭔지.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간단하게 두 문제만 보겠습니다. 그냥 보면 집합 A가 1, 2 돼 있죠. 자, PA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거 자주 나옵니다. 여러분들 센이라든지 RPM 이런 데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멱집합 이렇게 1, 2가 되겠죠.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가진다. 그럼 PA의 원소가 아닌 것 이런 물어봤는데, 자, 보시면 부분 집합을 일단 구해보게 되면 공집합, 그 다음에 1, 그 다음 2, 그 다음 1, 2 이렇게 있겠죠. 그걸 원소로 가지는 집합, 그게 PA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1번 원소가 아닌 걸 물어봤어요. 자, 얘가는 여기 있죠? 원소 맞습니다. 얘는 여기 있죠? 원소 맞습니다. 얘도 여기 있죠? 원소 맞습니다. 얘는 없죠? 여기 없습니다. 얘는 여기 있죠? 그 답은 4번 돼야 됩니다. 간단한 이야기죠. 자, 다음. 집합 A가 1, 2, 3에 대해서, 자, 멱집합이라는 게 이게 눈에 들어오시죠? 정의할 때, 자, PA의 다시 P입니다. 그거의 원소의 개수예요. 자, 1, 2, 3 세 개 돼 있는데, 그러면 PA의 원소의 개수는, PA의 원소의 개수는 8개죠. 2의 3승계 8개입니다. 그런데 그 8개를 가지고 다시 멱집합을 구해보라 그 말이죠. 그러면은 원소가 8개인 집합에 다시 멱집합은 멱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부분집합의 개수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2의 8승계가 됩니다.
괜찮죠? 그러니까 다시 세 개입니다. 그러면 PA 요거 PA 이러면은 PA의 원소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개수가 원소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가 원소가 뭔지는 모르지만 8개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거에 다시 멱집합이니까. 그죠? 이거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2의 8승계입니다. 그게 마지막에는 이거의 원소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괜찮겠죠? 그럼 이게 256개가 나오겠죠. 멱집합 이해되시나요? 자, 뭐 이렇게 요 원소의 관계 예전엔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요 멱집합에 대해서 뭐 이런 질문도 하기도 했어요. 자, A가 <clears throat> NA가 N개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1번 NPA가 32개인 집합이 존재한다. <clears throat> 이 말은 멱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32개인 애가 존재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찾아보면 됩니다. 여기서. 그럼 5개일 때 원소의 개수가 32개짜리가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 PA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32개인 애가 존재한다. 그런 집합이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PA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32개이네. 어? 여기 있는데. 여기 보이죠? 표. 그 중에 16개에서 갑자기 256개 뛰어넘었죠. 이 32개짜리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해하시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멱집합이라는 게 뭔지만 좀 이해하시면 뭐 어떻게 좀 변형이 돼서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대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멱집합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